안녕하세요. 이쁜화분입니다. 네, 오늘 월요일이죠? 잘 시작하셨어요? 한 주 시작. 네, 저도 아주 열심히 잘 시작했답니다. 또 낮에는 이렇게 또 방송 찍으려고 이렇게 또 열심히 하고 있어요. <laughs> 예, 저는 낮에 찍지만 또 우리 구독자 여러분, 우리 좋아하시는 분들은 저녁에 보게 되겠죠. 네, 저녁에도 예쁘게 한번 또 봐주세요. 그리고 구독, 좋아요도 눌러주시고요. 오늘 정말 예쁜, 예쁜 아이들 어, 제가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오늘 시작할게요. 아, 어떡할까요? 찍는데 조명을 하나도 안 켜고 했답니다. 조금 어둡더라도 잘 이해해 주시고요. 바라봐 주세요. 예쁘게. 오늘 조명이 없어서 좀 깜깜해요. 죄송합니다. 네, 첫 번째 아이들이에요. 첫 번째 아이는 오늘 제가 보여드린 아이들은 꽃담 공방분입니다. 꽃담 정말 정말 예뻐요. 아, 너무 예뻐요. 어떻게 이렇게 정교하게 너무 이렇게 예쁘게 만들 수가 있을까 할 정도로 정말 예쁜 아이들이랍니다. 아, 너무 예뻐서. 아, 또 자가 어디 갔나? 아, 여기 있네. 네, 하나하나 제가 또 이렇게 짚어드릴게요. 네, 이 아이들 한번 보실게요. 보세요. 예쁘죠? 보라색과 하늘색이에요. 요렇게 요렇게 생겼답니다. 아, 너무 예쁘죠? 여기에 또 우리 검정색도 하나 딱 있어요. 아, 예쁘죠? 요렇게 콩분인데 우리 콩분 사이즈는 얼마나 될까? 한번 제가 볼게요. 요 하늘 색깔이에요. 요 이렇게 예쁜 하늘 색깔. 이렇게 보면 네, 칠 점 오예요. 내경은 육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높이 네, 칠 점 오구. 여기 폭은 이렇게 사 센티미터 나오죠? 이렇게 보시면 네, 요 아이들이 있고요. 아, 또 이렇게 어, 요건 주황색이라고 표현해야 되겠죠? 네, 요 아이 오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또 이렇게 오 센티미터, 높이 칠 센티미터 나가요. 요건 꼭 나팔꽃 같죠? 보라색 나팔꽃 저희들 여름에 보죠? 또 요 아이 요렇게 육 센티미터, 여기는 칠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조금씩 차이들은 다 있어요. 아, 요 아이 높이 보세요. 밑에도 요렇게 예쁘게 요렇게 다 되어 있네요. 여기도 오 점 오 센티미터, 육 센티미터 이렇게 나옵니다. 네, 칠 점 오 센티미터예요. 요 아이들은 개당 다 만 원씩 요렇게 해서 콩분이 요 아이들밖에 없어요. <laughs> 여섯 개. 그래서 제가 한꺼번에 다 올렸답니다. 만 원씩 해서 이 아이 육만 원에 데려가세요. 네, 두 번째 아이들은 이렇게 예쁜 아이예요. 이렇게 예뻐요. 이렇게 주물럭분이에요. 이렇게 손을 하나하나 한 땀 한 땀 이렇게 다 만들어 놓은 아이들이에요. 세상에 복주머니 같으죠? 이렇게.
너무너무 예뻐요. 색상이. 이렇게 아이들 밑에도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여기 보면 하나하나 주름을 다 손으로 이렇게 접어서 다 이렇게 주먹 만들어 놓은, 네, 이렇게 이쁘게, 이렇게 이쁘게. 네, 여기는 또 하늘색이죠. 여기 노란색 이렇게 주물럭주물럭 주물럭 너무 예쁜 아이들. 복주머니 진짜 복이 많이 들어있는 아이 같으죠. 또 이런 색상 보라색도 있고요. 분홍색 있습니다. 아, 여기 하나씩 재볼게요. 네, 끝에서 끝은 구 점 오예요. 우리 내경은 칠 점 오 정도 나오죠. 이 아이 이렇게 보겠습니다. 팔 센티미터, 여기도 팔 점 오, 여기도 한 팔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또 우리 아이는 조금 높아 보이는데 여기도 팔 점 오예요. 팔 점 오에서 팔 점 오 요 정도 사이즈 나옵니다. 정말 예쁘죠? 요런 콩분 아니에요. 요거는 창 심으시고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요런 아이 개당 만 이천 원이에요. 이렇게 하니까 육만 원이죠. 정말 예쁜 아이 데려가세요. 요 아이 세 세트밖에 없답니다. 네, 육만 원에 데려가세요. 네, 요 아이는 창분이에요. 창분인데 아주 작지 않은 창. 요렇게 예쁘게 생겼답니다. 예쁘죠? 여기 분홍색인가요? 빨간색인가요? 요렇게 됐어요. 밑에도 보시면 요렇게 정교하게. 아우, 너무 예뻐. 우리 거 보세요. 보라색 얼마나 예뻐요. 너무너무 예쁘죠? 이렇게 돌아가면서 안에도 이렇게 돼 있고요. 정말 예쁜 두 아이입니다. 아, 예쁘죠? 이 아이들이 개당 이만 팔천 원이에요. 개당 이만 팔천 원씩 이렇게 하면 오만 육천 원이죠? 네, 두 아이의 사이즈 볼게요. 이렇게 끝에 끝은 네, 십사 센티미터, 이렇게 십 센티미터, 십에서 십 점 오 나와요. 또 여기 보라색 십사 곱하기 여기도 십 점 오입니다. 여기 아이 개당 이만 팔천 원이에요. 꽃이 너무 예쁘죠? 네, 이 아이 어, 사, 세 번째 아이 오만 육천 원에 데려가세요. 네, 네 번째 아이입니다. 네 번째 아이도 꽃담분 창이지요. 예쁜 창. 여기는 보석이 이렇게 박혀 있어요. 원래 보석 박힌 건 조금 더 비싸다 그러죠. 이렇게 돼 있는 아이 너무 예쁘죠? 또 이 아이도 이렇게 보석 박힌 아이가 두 아이밖에 없네요. 이 아이도 똑같이 이만 팔천 원에 드립니다. 사이즈 볼게요. 너무 예쁘죠? 딱 십사, 십사에서 십사 점 오의 끝에 로 외경입니다. 또 높이 십 센티미터 나오죠? 또 이 아이도 창 심는 딱 사이즈 십사 점 오, 이렇게 십 점 오 센티미터 다 손으로 이렇게 다 만드신다는 거 너무 예쁘죠? 아, 어제 아주 우리 득템했답니다. 너무너무 예쁜 아이 품어와서 정말 행복했어요. 너무 예쁘죠? 두 아이 이만 팔천 원씩 해서 오만 육천 원에 데려가세요.
네, 다섯 번째 아이예요. 똑같이 꽃담분 정말 예쁜 아이들 하나 또 사각분이죠. 사각분도 가격은 같이 드려요. 이만 팔천 원입니다. 요렇게 예뻐요. 요렇게 안에도 예쁘고 요렇게 꽃 보세요. 너무 예쁘죠? 요렇게 코사지가 아주 정열적이에요. 또 이 아이도 요렇게 생긴 아이, 창분 여기는 목대 있는 아이 요렇게 한번 심어서 식재 한번 해보세요. 네, 여기 십일 센티미터예요. 십이죠? 요 폭은 얼마나 나갈까요? 또 요것도 십일입니다. 요거 이만 팔천 원. 요렇게 돼 있는 창분 아가 또 요렇게 보시면 또 십사 점 오 센티미터, 여기 십 센티미터, 네, 십이죠? 네, 십 나옵니다. 요렇게 돼 있어요. 아, 예쁘죠? 요 아이들 똑같이 오만 육천 원이에요. 네, 다섯 번째 아이 오만 육천 원입니다. 네, 이 아이도 한번 보세요. 이 아이도 똑같이 꽃담 아이들입니다. 꽃담 아이들인데 이 아이는 화이트가 아닌 요렇게 다른, 또 다른 색상이 입혀진 아이들이에요. 요렇게 해서 또 꽃은 소담스럽게 요렇게 안에 예쁘게 돼 있죠. 어머나, 얘는 또 복주머니 같아요. 그죠? 요렇게 우리 주물럭분들 요렇게 해놓은 아이예요. 이 아이도 아주 예쁜 아이. 톤은 같은 톤입니다. 또 우리 보라색 아이 볼까요? 이 아이도 이렇게 생겼어요. 다리도 구멍 뻥 있죠? 이렇게 예쁜 아이들. 네, 이렇게 해서 한 세트 이만 팔천 원씩입니다. 그러면 얼마죠? 어, 팔만 사천 원. 삼팔 이십사, 팔만 사천 원이에요. 여기 요렇게 십사, 십사 센티미터 곱하기, 음, 십 점 오. 또 여기도 십이, 십이 곱하기 십일. 또 요렇게 보니까, 어, 십오, 또 십오죠? 또 십오 곱하기 십이에요. 아, 예쁘죠? 요런 아이들 이만 팔천 원 하나 한번 데려가 보, 어, 식재 한번 해보세요. 너무 예쁩니다. 요 아이들 여섯 번째 팔만 사천 원에 요렇게 예쁜 아이 세 아이 데려가세요. 아이 이뻐라, 그죠? 아이 이뻐라. 요런 건 다 한 세트씩 밖에 없습니다. 요거 요 보라색 두 아이죠? 여기 또 우리 포인트 빨간 아이를 뒀어요. 요렇게 해놓으니까 너무너무 예쁘죠? 네, 여기다 창 한번 나란히 나란히 심으셔 보세요. 정말 포인트 될 거예요. 자, 여기 십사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높이 십, 십이고요. 여기도 십사, 십사 곱하기 이렇게 십 점 오 조금, 어, 보라색 볼게요. 얘도 십사입니다. 또 높이 십. 이 아이들 정말 다 예쁘죠? 요렇게 보라색, 보라보라 예쁘죠? 보라보라. 네, 요렇게 예쁜 아이를 우리, 아, 사장님이 안겨주셨답니다. 네, 이 아이 팔만 사천 원에 데려가세요.
네, 이 아이들은 사각분이에요. 사각분. 사각분인데 참 예쁘죠? 여기에 요렇게 각진데 요렇게 여기다가 보석까지 받고 요렇게 해주셨어요. 너무 예쁘죠? 요런 아이들입니다. 요 아이들은 원래 보석 박히면 더 비싸대요. 근데 그냥 똑같이 저희는 받기로 했어요. 그래서 이만 팔천 원인데 요렇게 하면 요렇게 하면 한 송이처럼 보이시죠? 근데 또 따로 요렇게 해놓으니까 아, 각진 아이가 돼버렸어요. 너무 멋있죠? 이 아이는 또 핑크색이에요. 이렇게 핑크, 핑크, 핑크에 이렇게 밑에 이렇게 돼 있죠? 이 아이도 핑크. 이렇게 해서 두 아이가 짝꿍. 요렇게도 그죠? 요렇게, 요렇게도 보이고 요렇게도 짝꿍. 너무 예쁘죠? 요런 아이들입니다. 요렇게 해놓으니까 너무 예뻐, 그죠? 그래서 두 아이를 같이 올려봤어요. 보라색과 핑크색을 같이 요렇게 보라와 핑크, 요렇게 보라색 있죠? 보라색 이렇게 핑크 핑크. 가격은 오만 육천 원 똑같아요. 골라보세요. 여기 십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여기 십이 점 오. 네, 여기도 십. 이 아이가 얼마 나올까요? 네, 십 점 오. 높이 십이예요. 요렇게 만들어진 아이. 아, 이쁘죠? 여기는 십 점 오에 높이 십이 점 오, 조금 높아요. 우리 보라보다. 또 이 아이도 십일, 이렇게 십이 점 오입니다. 아, 너무 예쁘죠? 요렇게 한 세트, 요렇게 한 세트. 근데 두 세트 다 가져가셔도 됩니다. 진짜 예뻐요. 두 세트 다 가져가시면 전화 주세요. 조금 빼드릴게요. <laughs> 네, 요렇게 이쁜 아이들 어, 팔 번, 구 번 오만 육천 원씩 데려가세요. 네, 열 번째 아이예요. 열 번째 아이는 또 요렇게 생긴 아이. 요렇게 조금 귀엽죠? 아우, 너무 예뻐요. 표현이 예쁘단 말밖에 안 나요. 정말 어제 감탄했다는 거 아니에요? 정말 요렇게 보면 요 사이즈들 진짜 예쁘죠? 이렇게 빨간색 꽃에 이렇게 보석이 반짝반짝 요렇게 새 아이 요렇게 놓으니까 예쁘죠? 네, 요 아이는 이만 원씩입니다. 개당 이만 원씩 해서 사이즈 볼게요. 네, 십 센티미터예요. 높이 팔 센티미터 나오죠? 또 우리 아이 요렇게 네, 십, 십, 십 곱하기 구. 얘가 조금 높고요. 또 요 아이 네, 구 센티미터입니다. 구 곱하기 구예요. 너무 예쁜 아이 요렇게 요렇게 놓으면 심어서 요렇게 해놓으면 정말 예쁘죠? 요 아이 육만 원에 데려가세요.
네, 열한 번째 아이와 열한 번째 아이와 열두 번째 아이입니다. 요 아이들, 요 아이가 조금 작죠. 작은데, 아, 가격은 같아요. 어, 똑같은데 이렇게 해놨어요. 근데 제가 요 아이는 오천 원을 뺐어요. 작아서, 키가 작아서 가격은 같은 가격인데 제가 오천 원을 뺐어요. 그래서 이 아이는 아, 사만 원. 이 아이는 사만 오천 원, 여기도 사만 오천 원, 사만 오천 원이에요. 근데 낱개로 하셔도 되고 저는 일단 세트로 묶었어요. 그러니까 낱개로 하시려면 낱개 하셔도 됩니다. 어, 요 아이가 열한 번째 아이는 사만, 사만 오천 원, 사만 원, 팔만 오천 원, 사만 오천 원, 사만 오천 원, 요 아이는 구만 원이에요. 한번 사이즈 볼게요. 열한 번째 아이입니다. 아, 먼저 높이 볼까요? 이십일 센티미터예요. 근데 일로 오면 이십이 센티미터 되죠? 여기가 높이가 다르기 때문에 그래요. 조금 더 올려볼게요. 네. 이 사이즈 이렇게 또 여기를 보면 십 센티미터예요. 십, 또 여기는 구. 높이 아까 보셨죠? 이십일 센티미터. 이렇게 큰 아이, 이렇게 큰 아이예요. 보시면 여기 보세요. 보석이 반짝반짝 있죠? 이렇게 동글동글 밑에도 이렇게 잘 돼 있고요. 아우, 너무 예뻐. 멋있어요. 진짜 멋있어요. 작품 같아요. 요런 아이 정말 작품이죠. 뭐 그죠? 이렇게 저처럼 손재주 없는 사람들은 만지는 것만 해도 황송해요. 요런 아이 너무 이쁘죠? 이렇게 밑에 조물조물 다 하나하나 섬세하게 이렇게 다 해놓으셨어요. 이 아이가 사만 원에 드립니다. 아, 가격은 똑같지만 제가 오천 원을 디시했어요. 또 이 아이 이제 열두 번째 아이는 빨간 꽃이죠. 요렇게 요렇게 각지게 요렇게 잘 해놨어요. 어, 너무 예뻐요. 무겁지 않아요. 그렇게 무겁지 않습니다. 요런 아이 요렇게 또 요 아이가 한 쌍이겠죠? 요 아이 요렇게 돼 있답니다. 예뻐요. 정말 솜씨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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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난 아니시죠? 네, 요런 아이들입니다. 네, 사이즈 볼게요. 우리 작은 아이도 요렇게 보니까 아, 요렇게 십일. 네, 십일에 여기도 십칠 정도 나옵니다. 요 앞에는 조금 더 작죠? 십오 점 오. 또 우리 큰 아이 한번 볼게요. 요렇게 하면 십일, 또 요렇게 하면 십일. 똑같아요. 여기 요렇게 늘어졌죠? 높이 요렇게도 이십일 센티미터 나오고요. 이십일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앞으로 오면 좀 작죠? 네, 요런 아이에 사만 오천 원. 또 요 아이도 볼게요. 또 요렇게, 어, 요렇게, 요렇게 하면 얼마일까요?
십일 센티미터, 또 옆에, 어, 이십일 센티미터, 이렇게 또 옆에 폭도 네, 십일이에요. 높이 보셨죠? 이렇게 여기 이십일이지만 또 뒤로 가면 또 이십이 센티미터 됩니다. 요런 아이들이에요. 개당 사만 오천 원씩. 그래서 열한 번째, 어, 팔만 오천 원, 열두 번째 구만 원. 낱개로 하셔도 되지만 세트로 묶었습니다. 요렇게 들여가세요. 네, 열세 번째 아이예요. 열세 번째 아이는 이제 창분으로만, 창분으로만 요렇게 생긴 아이와 아까 보셨죠? 요 아이 요렇게 생긴 아이와 또 여기 커다란 아이, 여기가 사만 팔천 원이라 그러네요. 보석 박혀 있는 아이 사이즈 한번 볼게요. 또, 음, 요거는 아이고 파리가 날라왔어요. 여기는 또 작은 아이 십사, 십사죠? 아주 좋죠. 창 심으시기도. 여기 십일이고요. 우리 큰 아이는 짠 이십 나옵니다. 이십에 십이 센티미터예요. 요런데 창인 큰 아이 창 심으시고요. 요렇게 돼 있는 아이 밑에도 보시고 이렇게 포인트 너무 좋죠? 요 아이가 사만 팔천 원이에요. 또 요 아이는 아까 똑같이 이만 팔천 원입니다. 이팔이 십육 이렇게 하니까 아, 칠만 육천 원. 우리 요 아이를 우리 봉봉이도 천 원을 빼드렸죠. 그러면 저도 똑같이 칠만 오천 원에 드립니다. 네, 열네 번째 아이예요. 열네 번째 아이도 이렇게 분홍색, 여기도 분홍색, 여기도 보석 박혀 있죠? 이번에는 또 분홍 시리즈입니다. 이렇게 분홍색으로 되어 있는 아이들 한번 또 사이즈 볼게요. 또 짠! 네, 십사 센티미터, 십사 곱하기 십이에요. 또 여기는 어, 이십 점 오, 이십 점 오 곱하기 네, 십이 나갑니다. 요런데 큰 창, 크긴 거 이제 군생도 좋고요. 요렇게 큰 아이들 이렇게 심어주시고, 여기는 정말 깜찍한 아이들 심어 놓으면 이 꽃과 더불어서 정말 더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멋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요 아이들 똑같이 아, 칠만 육천 원인데 칠만 오천 원에 데려가 주세요. 네, 열다섯 번째입니다. 열다섯 번째 아이. 노란색, 노란색 예쁘죠? 노란 아이. 요렇게 생긴 아이 노란색 요렇게 이쁘게 돼 있네요. 또 여기는 또 이렇게 커다란 노란색 요렇게 이쁘죠? 저도 꽃담을 처음 접해봤어요. 정말 이렇게 예쁘게 수작업으로 이렇게 정성 들여서 만드는 꽃, 정말 제가 아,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게 아, 너무 행복하지요. 네, 여기도 네, 십사 점 오 센티미터, 네, 여기 십 점 오예요. 또 여기 이십 센티미터예요. 이십 곱하기 십이죠. 정말 정말 예뻐요. 뭐 입이 닳도록 입이 닳도록 얘기해도 부족함이 없을 것 같은 이런 아이들이에요. 예쁘시죠? 이 아이도 사만 팔천 원, 이만 팔천 원 해서 칠만 육천 원인데 천 원 떼고 칠만 오천 원에 데려가세요.
네, 열여섯 번째 아이예요. 열여섯 번째 아이는 네, 보라색, 보라색 창분입니다. 정말 예쁘죠? 우리 보라색 난초꽃, 그죠? 난초 우리 보라색 피죠? 난, 난인가요? 네, 붓꽃 같은 아이들. 그런 느낌이 딱 들어요. 너무 예뻐요. 정말. 요 안에도 이렇게 보면 넉넉한 창분입니다. 또 요 아이는 이렇게 깜찍한 창분. 정말 예뻐요. 이렇게 아이들 예쁘죠? 창분 이만 팔천 원. 또 요 아이는 사만 팔천 원. 네, 또 사이즈 볼게요. 딴 하니까 이십 나오죠? 십이. 이십에 십이. 또 요 아이 네, 십사. 요렇게 십일. 요렇게 이쁜 아이들. 아, 정말 요 보라색 아이 빨리 찜해 가세요. 나와 있는 아이들은 다 하나, 한 세트씩 밖에 없답니다. 네, 요 아이들 얼른 찜해 가세요. 칠만 육천 원에서 떼고 칠만 오천 원에 데려가세요. 네, 요번 아이들은 요렇게 생긴 아이들. <laughs> 요렇게 생긴 아이들이에요. 너무 예쁘죠? 복주머니 손으로 주물주물주물. 정말 기가 막힌 아이들이에요. 너무 예뻐, 그죠? 요렇게 생겼고요. 요 아이들은 또 요렇게 직사각형이에요. 요렇게 예쁘게. 또 요 아이도 같은 아이들 요렇게 돼 있답니다. 이쁘죠? 요 아이들. 요 아이들은 어떡할까요? 낮게 판매 들어갈까요? 네, 사만 사천 원씩입니다. 사만 사천 원씩 낮게 판매 들어갈게요. 너무 예쁜 아이들, 그쵸? 어, 요 아이가 십칠, 십팔, 십구. 십칠, 십팔, 십구. 괜찮지요? 요 아이들 십칠, 십팔, 십구. 요렇게 해서 요 아이들은 낮게 판매로 들어갑니다. 사만 사천 원이에요. 네. 어, 또 요 아이도 열여덟 번, 요 아이는 열일곱 번 요렇게 돼 있습니다. 사이즈 한번 볼게요. 어, 열아홉 번째 아이, 네, 여기 십칠 점 오 센티미터고요. 또 요렇게 하니까 십삼 점 오, 네, 높이 십삼이에요. 우리 이렇게 복주머니 쭈물쭈물 돼 있는 아이 볼게요. 외경 십오예요. 네, 요렇게 하면, 네, 십오. 또 요렇게 십이. 요렇게 돼 있어요. 십오 곱하기 십이. 또 이렇게 직사각형이죠. 십칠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또 요렇게 십삼 센티미터예요. 높이 한번 볼까요? 네, 십삼 나옵니다. 이렇게 너무 예쁜 아이들이죠. 요 아이들은 개당 낮게 판매 들어갈게요. 요 아이들 사만 사천 원씩 십칠, 십팔, 십구 번 이렇게 골라가져서, 어, 식재해보세요.
네, 이 아이들은 커다란 아이들, 정말 예쁜 커다란 아이들이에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큼지막하죠? 요런 이렇게 사각이에요. 사각 이렇게 돼 있고, 또 이 아이는 이렇게 복주머니, 아, 사장님이 팔만 원이라고 주신 거 여기 들어있네요. 네, 요렇게 아, 앞에 이렇게 붙어있죠? 장미가, 장미 세 송이 쭈물쭈물 이렇게 돼 있고, 밑에 다리 탄탄하죠? 꾸물꾸멍 시원합니다. 요런 색상 아이들 두 아이 너무 예뻐요. 두 아이 다 하셔도 돼요. 두 아이 다 하면 네, 조금 빼드립니다. 네, 십오만 원에 드릴까요? 네, 두 아이 다 하시면 십오만 원에 드려요. 네, 일단은 낱개 판매로 들어갈게요. 팔만 원, 팔만 원씩입니다. 또 사이즈 볼게요. 외경 이십일이에요. 높이 십육, 십육이고, 또 여기 이렇게 보니까 아, 십팔 점 오, 네, 십팔 점 오가 나왔어요. 또 우리 사각분을 한번 볼까요? 사각분은 이렇게 큽니다. 아, 네, 이십사 나와요. 이십사. 또 이렇게 또 이쪽은 이십삼. 네, 외경입니다. 외경. 또 높이 볼까요? 십칠 점 오, 십칠 점 오 센티미터. 정말 멋있죠? 여기는 아, 정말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창시문화도 이쁘고, 우리 요즘에 핫하다는 이제, 어, 군생들 있죠. 그런 아이들 정말 예쁠 것 같아요. 요런 아이들 다 예쁘게 예쁘게 한번 다 식재 한번 해보세요. 요 아이들은 팔만 원씩 들어갑니다. 이십 번 팔만 원, 이십일 번도 팔만 원이에요. 누가 왔나봐요. 우리 아가들이 짓고 있어요. 토마토 사러 왔나봐요. <laughs> 네, 이 아이들, 어, 팔만 원씩 데려가 주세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만 해야 될 것 같아요. 손님들이 오셨어요. 아, 요즘에 좀 바빠요. <laughs> 맨날 바쁘기는 한데 저도 남편이 하는 토마토에 손님들이 또 사러 오셨나 봐요. 또 저희 매장도 구경시켜 드려야 되겠죠? 혹시 알아요? 화분 사가실지? 그죠? 네. 오늘 여기까지만 제가 영상을 처리, 찍겠습니다. 네, 오늘 저녁에 또 마무리 잘 하시고 내일 화요일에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예쁜 아이들 많이 많이 이렇게 앞당김 하셔서 이렇게 땡김 하셔갖고 자세히 많이 봐주세요. 내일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